안녕. 오늘은요, 그림을 보석 같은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눈 위치를 이렇게 잡지 않고 그냥 막 그린 다음에
음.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뒤로 가게 하는 편이거든요. 지우기가 좀 귀찮아요. 이렇게 약간 고양이상?
두 마리 잡았다.
그런 느낌으로 잡아줘서
응. 한 킬로 왔어.
이렇게 눈 밑에도 그려주고
이거를 초반에 해야 될 것 같아. 초반에.
반대쪽은 보석 같은 눈 두 개 그리기 힘드니까 윙크하고 있는 걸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가, 내가
제가 포토샵을 또 샀어요. 그림을 그리려고.
그치, 그다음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응.
이렇게 윙크를 반대쪽도 마저 그리고 약간 용기 있는 그런 느낌의 눈썹도 그려줍니다.
또 유명했던 거 한 거 아니야? 조금만 더.
입이 약간 고양이상 느낌
빨간색으로 약간 변했겠지?
그렇게 해주고 이제 눈을 한번 확대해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눈 색칠 부분이 저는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뭔가 나만의 자유롭게 꾸미는 게 신기해서. 아, 이쪽은 눈위치가 조금 그러니까 취소를 해놓고요. 이것도 너무 눈으로 꽉 찬 것 같으니까 취소하고, 제가 지금 눈 그리는 방법을 많이 조금 찾아보는 편이에요. 눈이 진짜 캐릭터의 생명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이렇게 색, 눈을 제대로 그렸고요. 콧등도 약간 표현을 해줬고, 약간 웃는, 반달처럼 웃는 듯이 웃는 것 같은데 약간 뜨고 있는 이빨도 그릴까 생각을 해볼게요.
소리
그릴까?
아, 그냥 말할게요. 왜냐면은 이빨을 그리면은 뭔가 조금 이상해질 것 같아요.
잡아, 쟤는 잡아. 이렇게 자. 그렇지. 아, 잘한다.
개인적으로.
응,
근데 이거 이빨 그리면 악마 같아져요.
이건 저기.
근데 이건 참고로 악마 컨셉이 아니고, 아니 고양이에요, 고양이. 아니, 아니, 뭐래, 뭐래. 고양이가 아니고 악마예요. 진짜 고양이 아니고 악마예요. 이어서 그려봅시다. 진짜 고양이라고 하면 화낼 거예요.
응,
어, 여기도 열어?
약간 디테일을 조금 넣어서 보석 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앞머리를 그리는데 저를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네모나게 할까 어떻게 할까 생각을 좀 해봤죠. 제 앞머리가 또 네모 앞머리 알죠? 그거잖아요? 그랬는데 아무래도 저는 세모 앞머리가 그림 그릴 때는 그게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네모 앞머리 많이 안 해봤거든요.
나올 때
진짜로. 대부분 그릴 때면 세모 앞머리로 그리지 않나요?
여기 뭐 였어?
생각해봤어요. 아, 광고 아니에요.
응, 정말 아니죠. 와, 여기 뭐?
네, 그렇게 해서 머리도 약간 뾰족한 깃털?
세상에
아니, 깃털이 아니라 어머, 어머. 깃을 살려서 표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송이야, 세송이지.
이렇게 해서 옆머리도 잘해주고 그렇게 해주고요.
너 해줄 거야?
응, 응.
해줄 거야? 지금 야, 지금 눈 나빠지는 거 아니야?
이제 잠깐
알았어, 펴.
그 다음 뭘 해야 되지?
이 음성 녹, 녹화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나중에 따로 녹음할 거라 상관없어.
근데 갑자기 이런 말을 해서 좀 그렇긴 한데
말해도 돼?
어,
음, 아버님이
버추얼 유튜버를 하려면은 약간 눈 동공지진 이런 거 하는 것도 눈을
응.
아, 여기 사진이 찍어놓고 뭐, 뭐 갔다 애미야.
잘 움직여야 되겠더라고요.
무슨 카페 그런 데 갔대.
근데 머리 위에를 저는 되게 뾰족한 것도 약간 이게 머리가 그냥 둥글면은 너무 둥글면은 좀 이상하다.
이게 사진 찍어놓고 하는 거야, 그런 거. 응, 응.
그렇다는 걸 느껴버려가지고 조금 머리 그리기가 어려워요. 머리가 좀 고민이 되는 부분?
여운이 이마가 되게 넓어 보이네.
그런 부분이죠.
여운이 이마 되게 넓게 나왔다.
지금 근데 친구들이 머리를 그릴 때 어떻게 그리는지 그래서 엄청 많이 관찰해봤어요.
그지? 어디 있는 거야?
그림 잘 그리는 애들 진짜 많거든요, 저희 반에.
어디서?
디스하는 거야.
이 너 아니잖아.
아니, 반, 아, 제
나야.
이 이름이 너라고?
주변 친구들.
이건 이 여운이야?
근데 진짜 머리 어떻게 그리지? 다 지우고 아니고.
어, 여기 이마가 넓게 나왔구나.
머리가 납작해요. 맷돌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이 중딩이.
그럼 이상하잖아. 그래가지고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납작한 맷돌 같은 거. 캔버스 잠깐만 키우고 네, 이렇게 그리고 저 지금 컴퓨터로 그리고 있거든요.
안 얘기해.
와콤 펜 타블렛. 네, 눈, 머리는 이렇게 적당히 하는 게 좋거든, 좋겠죠?
어우, 깜짝이야.
좋거든요. 자, 이제 제대로 본격적으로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뤄왔던 눈.
응.
진짜 제가 눈을 조금 자신감이 없었죠. 이번에는 기필코 보석눈을 예쁘게 그려보겠다. 일단 눈 그리는 방법이 이제 하겠습니다. 기본색, 기본 가장 괜찮은 색으로 눈 속을 채워줍니다. 저는 눈이 지금, 지금 봤을 때는 핑크색이지만은 여기서는 주황색으로 그리고 있고요. 맨 위에 검은색으로 칠해주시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반달 모양으로 칠해주고 좀 더 채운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재활용이 많다고?
좀 더 다듬고 하이라이트 하나 넣어. 하이라이트를 조그만하게 하나 넣어줍니다. 저는 참고로 레이어는 나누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안 튀어. 계란하고, 연, 연어탕, 밀가루 다.
레이어는 단 하나도 귀찮아서. 원래 같으면 나누고 하는 게 좋겠지요. 근데 그냥 그렇게 해봤습니다.
계란이 제일 좋은 거지. 껍데기, 껍데기도 튀는데, 계란 맞고 머리에 그 뭐 씻잖아.
자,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할 거냐.
머리 감잖아. 음.
이렇게 펜을 문질문질 색깔을 그 다음에
보들보들해, 계란. 안 나지. 물 건데 샴푸 감지?
아, 그 다음에 몇 번 하는 거지?
머릿결이 머릿결이 되게 좋아.
잠시만. 이렇게 하고
맛있는 거 몰래 먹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마한테 물어, 엄마는 잘 모르고.
돈 붙이는데 무슨 크림이 생겨?
잠시만요.
돈 붙일 건데.
네, 눈을 이렇게 해주고요. 눈 가운데를 밑에를 이렇게 동그랗게 가장 연한 색으로 칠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 여기 동, 제 여기 동공 보이시죠? 동공 가운데 거를 그려주는데 약간 순한 상이면 동그랗게, 고양이 상일수록 좀 더 길쭉하고 뾰족하게
어떤 걸 다 보이면 먹었어. 엄마.
이렇게 그려주고 밑에도 점점점으로 좀 더 높, 어, 되게 하, 하이라이트 많이 넣어주고 네, 이렇게 해주고 흰 색깔 좀 더 넣어주고요.
어, 저기, 저기, 재밌다, 이거 좋아서. 귀여워서. 이, 아이고, 또 울어, 또 울어, 또 울어, 또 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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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되게 눈을 많이 꾸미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넓다면서.
반짝이고 그런 눈. 완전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아이섀도우도 핑크색으로 다 하고 눈 여기 위에 눈꺼풀도 흰색 하이라이트도 넣어주고 한 다음에 약간 그 제가 펜으로 눈에 좀 더 넣을 거를 넣어줄 겁니다. 비비고 할 거예요. 비비고 아니 이렇게 눈을 손가락으로 비벼준다고요. 죄송합니다. 여기 눈 커플도 조금 갈색깔과 다양한 색깔이 섞여 있으면은 좀 더 하이라이트 같은 부분들이 좀 그러니까 구체적이게 눈이 표현되겠죠. 잘. 그렇죠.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루!